자, 몰트라고 하는 거는 아실 거예요. 맥아. 보리를 싹을 틔운 걸 맥아라고 하죠. 이 맥아만을 원료로 사용해서 위스키를 만듭니다. 이게 몰트 위스키. 자, 몰트라고 하는 거는 아까 보신 단식 증류기로 2회 증류하는 게 특징이다 겁니다. 자, 이렇게 만들어낸 보리즙에, 맥아즙에 효모를 넣고 발효를 시켜주면 아까 보신 부글부글 끓는 맥주가 되기 전의 상태의 발효주가 되고, 이 발효주를 증류기로 보내서 1차 증류해주고 2차 증류해주고, 2차 증류해주면 알코올 도수 70도 정도 되는 스피릿이라고 하는 원액이 만들어지고, 이 투명한 스피릿을 오크통에 넣고 오랜 시간 동안 숙성을 시키면 우리가 만나는 제품인 위스키가 만들어지게 됩니다. 그런데 70도 정도 되는 거 오크통에 넣고 12년 동안 숙성시키면 60도 정도 되고, 오랫동안 숙성시키면 시킬수록 알코올이 증발해서 날아가기 때문에 알코올 도수는 낮아지죠. 양은 줄어들고 제품화되기가 어려워요. 그 해에 가장 높은 점수를 받은 오크통 하나, 많아야 두 개를 별도로 관리를 하고, 별도로 관리한 오크통에서 30년 정도 숙성을 시켜요. 30년이 기준인데 어떤 건 25년, 어떤 건 27년 이렇고 대부분 30년 이상, 최고 60년까지, 앞으로 60년 이상 되는 것도 이제 좀 있으면 나올 거예요. 자, 그렇게 해서 스페셜한 오크통에서 숙성시켜서 별도 관리해서 그 안에서 숙성된 원액들을 바로 제품화로 한 거예요. 싱글 빈티지, 물도 하나도 안 타고 필터링도 하나도 안 하고 그런. 그러니까 위스키계의 끝판왕이라고 보시면 돼요. 이 제품들이 나올 수 있는. 그래서 이렇게.